안녕하세요. 분재형 정원수 소나무 농장 솔예원입니다. 오늘은 한라송 14번 소나무인데요. 이 한라송 14번 소나무는 2010년 2월에 솔예원을 조성하면서 야생에 있는 아주 어린 소나무, 요 정도 되는 아주 어린 소나무를 2010년 2월에 심어서 올해 13년째 이렇게 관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서울에 직장이 있어서 한 달에 한두 번 내려와서 소나무를 관리하다 보니 시간이 없어서 매년 5월 중순에서 6월 초 사이에 순자르기 작업만 하고 여기 새로 생겨난 작은 가지들을 솎아내는 작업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못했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와, 아이구야, 이거 뭐 엄청나요? 그래서 오늘 13년 만에 처음으로 안에 있는 이 작은 가지들을 솎아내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라송 14번은 밑둥 둘레가 56cm, 밑둥 둘레가 56cm이고요. 수고는 1m 한 60cm 정도? 예, 수고는 1m 60cm 정도 됩니다. 아래쪽에는 가지치기를 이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곡을 넣었거든요. 철사그리를 한 것은 아니고 가지치기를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곡을 넣었고요. 상부 쪽에만 가지를 남겼습니다. 좀 소나무를 좀 심플하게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키우면 관리하기가 쉽지요. 매년 5월 중순에서 6월 초 사이에 순자르기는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작은 가지를 솎아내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수형을 단순화시키면 그러한 소나무 관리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래서 솔예원의 소나무들은 대부분 이와 같은 수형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가지치기를 할 때 혹은 작은 가지를 솎아낼 때 지금 보면 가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와, 이거 어떤 가지를 제거해야 됩니까? 굉장히 망설여지는데 가지치기를 하거나 작은 가지를 솎아낼 때 큰 기준을 정해놓고 작업을 하면 일이 쉬워집니다. 위쪽으로 향하는 가지 제거해야 됩니다. 아래쪽으로 향하는 가지 제거하고요. 교차하는 가지 제거해야 되겠죠. 그리고 가급적 가지들은 두 개를 남겨서 V자형으로 만드는 게 가장 아름답습니다. 혹은 세 개를 남겨주겠죠. 세 개는 삼각형 구도, 네 개는 사각형 구도, 다섯 개는 뭐 오각형 구도, 이런 형태로 가지를 제거하면 소나무 수형이 예뻐집니다. 이와 같은 부채살 모양의 가지는 보기 흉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지 배열을 이와 같이 부채살 모양으로 하지 않습니다. V자형, 삼각형 구도, 사각형 구도, 오각형 구도 이런 식으로 가지 배열을 해주면 굉장히 예뻐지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안에 있는 작은 가지를 좀 솎아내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가지에서 보면 현재 요 안쪽에서 두 개의 V자형이 되어 있죠. V자형으로 나와 있고, 요 가지에서 여기서 보면 큰 가지가 하나, 둘, 세 개 나와 있죠. 세 개가 어느 정도 삼각형 구도를 하고 있고요. 그럼 여기 작은 가지들 요거 잘라내고 잘라내고 요것도 제거하고요. 요 가지를 보면 요 두 개만 남기고 다 제거해야 됩니다. 두 개만 남기고. 그래서 요것도 제거하고요. 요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요 아래쪽으로 붙어 있죠. 요거 제거하고요. 요 두 개만 남기고, 그 다음에 요것도 제거하고, 그러면 이게 두 개가 V자형이 되었죠. 그 다음에 요 가지에서 보면 요 두 개가 V자형. 그럼 이 작은 거 요거 제거하고 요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 끝에서 보면 요거만 제거하면 하나, 두 개 남죠. 그럼 요 가지 완성이 되었고, 요 가지를 보겠습니다. 요 가지로 보면 끝에서 굉장히 가지가 많아요. 먼저 작은 거 말라 죽었네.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말라 죽은 거 아래쪽에 붙은 거 이거 제거하고요. 요 작은 것들 이 전부 제거해. 요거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거 지금 요 보면 가지가 하나 둘 세 개 나란히 되어 있죠. 부채살 재미없어요. 그럼 이때는 가운데 거 요걸 제거하면 두 개 V자형이 남죠. 그럼 됐고, 그 다음에 요 가지는 됐고, 그 다음에 요 끝에서 보면 이것도 작은 거 요거 제거하고요. 하나 둘 세 개가 어느 정도 삼각형 구도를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요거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일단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이쪽까지 요 가지 보면 두 개가 남고요, V자형으로. 그 다음에 요쪽 가지에서 보면 요거 말란 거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뭘 남길까? 아, 뭘 남겨야 되나? 자, 요 가지는 두 개. 일단 요 가지는 위쪽으로 붙어 있죠. 이렇게 위로. 그죠? 이게 재미없어요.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래쪽으로 붙어 있네. 요놈. 요거 아래쪽으로 붙어 있죠. 요거 제거하고요. 그럼 세 개가 남았다. 그런데 자, 요 세 개가 나란히 있죠. 재미없습니다. 두 개만 남겨야 돼요. 먼저 요놈 아래쪽으로 붙어 있네. 이거 제거해. 제거하고, 이놈도 재미없어. 제거해버리고, 이것도 아래쪽으로 붙어 있네. 제거하고요. 그럼 요 세 개 중에 한 개를 잘라야 되겠는데, 요 가지가 옆에 있는 가지와 겹치죠. 이렇게. 그래서 요 두 개, 요 놈과 두 개를 남기고 요 놈을 제거하면 두 개가 V자형이 되죠. 두 개 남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쪽까지, 요쪽까지도 보면 요 말라 죽은 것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거, 요것도 세 개죠. 요 가운데 걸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요 가운데 거 세력지 제거하고 삼각형 구도 되어 있고요. 요것도 밑에 거 밑으로 붙어 있죠. 이게 아래쪽으로 붙어 있네. 아래쪽으로 붙어 있는 거 제거하고, 이런 식으로. 그럼 됐고. 자, 요 가지를 보면 먼저 요 가지 여기서부터 나와 가지고 두 개가 V자형을 만들고 있죠. V자형 됐고요. 그 다음에 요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마른 가지 다 정리를 하고요. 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여기도 자, 여기 보면 가지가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부채살처럼 나란히 있죠. 이거 보기 흉하거든요. 요 세 개 중에 한 개를 잘라서 두 개를 남기고 V자형으로 만들면 좋겠죠. 뭘 자를까요? 이런 경우는 요 가지가 이 가지와 겹치죠. 그래서 이쪽 가지 요걸 잘라주면 좋겠네요. 이렇게 요걸 제거하면 두 개 V자형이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두 개가 남고, 이건 너무 왼쪽으로 치우쳐서 잘라버리고, 두 개 V자형 요거 작은 것들 다 제거하고, 약하니까 제거하고, 다시 두 개가 남고, 요 끝에서 보면은 이게 너무 약하죠. 이놈이 너무 약해. 약한 거 제거하고요. 이거 제거하고, 그러면 이게 이쪽이 완성. 그 다음에 이쪽까지, 여기도 보면 요 끝에서 자, 뭘 자를까요? 이런 경우는 일단 요 가지가 약합니다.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래쪽으로 붙어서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요놈도 약한 거 제거하고요. 이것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쪽을 제거할까? 제거하고, 이것도 이쪽을 제거하고. 자, 그리고 요 마지막에 요거 현재 가지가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아, 뭘 자를까요? 아, 요걸 자르면 되나? 요걸 자르면 가운데 거, 요걸 자르면 자, 세 개가 하나, 요걸 자르면 하나, 둘, 셋, 세 개가 삼각형 구도를 이루고 있죠. 그러면 이 정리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까지 요 가지를 보면 안쪽에 이거 이 다 제거해야 돼. 제거하고 이것도 제거하고, 말랐네. 요놈도 필요 없어. 이거 제거해야 돼. 그 다음 여기 보면 요 세 개 가지가 어느 정도 삼각형 구도를 하고 있죠. 일단 놔놓고요. 일단은 놔놓고, 아이고, 그 다음 요 가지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요놈은 이 작은 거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자르면 되나? 자, 이게 뭘 해야 되나? 위로 향하니까 일단은 요게 아래쪽에 붙어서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요 세 개가 나란하죠. 하나, 둘, 세 개 나란한데 일단 요거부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가운데 거 이걸 제거할까? 일단 제가 이렇게 보고, 자, 요거는 하나, 둘, 세 개가 나란한데 보기 싫죠. 뭘 제거할까요? 그러면 요거, 요 가지가 오른쪽 요 가지 겹치죠? 요걸 제거하자. 그럼 요 두 개 남고, 이런 식으로 두 개, 이런 식으로 V자형으로 두 개 남고, 그럼 이거 됐고, 그 다음에 요쪽에 요 가지, 요것도 지금 너무 많거든요. 일단 요거 하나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제거하고, 이것도 제거하고, 너무 많아.
그 다음 요거 제거할까? 이거 제거해버리고 이거 제거하지 뭐. 요거 제거해서 이런 식으로 두 개 V자형. 그 다음 이쪽까지 요것도 가운데 거 하나 둘 셋 나란하죠. 가운데 걸 제거하면 V자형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맨 오른쪽까지 요 두 개가 V자형 됐고, 위쪽까지 보면 요게 너무 왼쪽으로 치우쳤고 왼쪽으로 치우쳤고, 그 다음에 요 놈은 아래쪽까지 좀 겹치죠. 그래서 이놈을 제거하면은 요 두 개 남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가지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란하죠. 가운데 거 제거 두 개 V자형 됐고요. 그 다음에 요 이제 마지막까지 요 아래쪽 거 이거 요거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일단 요거 이렇게 하고요. 자르고, 이게 위로 붙었잖아. 위쪽으로. 이거 위쪽 재미없어 자르래. 그 다음에 이게 세 개인데, 자, 요거 가운데 거 네 개인데 요 네 개 남았는데 요 가운데 요걸 제거하면 어느 정도 세 개가 삼각형 구도를 하고 있죠. 이 정도면 괜찮아요. 됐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여기 위로 붙었네. 위쪽으로 붙어서 요걸 제거하면 돼. 그럼 두 개 남고, 요거 두 개 됐고요. 요거 됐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머지 가지들에 대해서도 이와 같은 방법대로 가지를 한번 솎아 내도록 하겠습니다.